어제 가수 빈예서과 그녀의 어머니는 특별한 의미를 지닌 방문을 위해 충북 진천군의 한 무덤을 찾았습니다. 그곳은 이미 세상을 떠난 한 노인의 안식처로 그의 죽음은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충격과 안타까움을 남겼습니다. 그는 육십 세의 나이로 이 년 전 뇌졸중으로 세상을 떠난 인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빈예서이 그의 무덤을 찾게 된 걸까요? 단순히 그가 유명했던 인물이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 배경에는 놀라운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사 년 전, 빈예서은 아버지와 함께 창작의 영감을 얻기 위해 산을 오르곤 했습니다. 고요한 자연 속에서 그녀는 음악과 노래에 몰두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짙은 안개가 깔린 마니산의 아침은 평소와 달랐습니다. 전날 내린 비로 인해 산길은 미끄럽고 험난했으며 예기치 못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빈예서은 발목을 접질리며 산비탈 아래로 추락할 위기에 처했지만 가까스로 나뭇가지를 붙잡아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가 도움을 청하기 위해 애썼지만 상황은 점점 위태로워졌습니다. 그때 산길을 지나던 한 노인이 등장했습니다. 그는 산에서의 오랜 경험을 살려 빈예서를 안전한 곳으로 구조하며 그녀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이 노인의 빠른 판단과 용기 덕분에 빈예서은 무사히 생명을 건질 수 있었고 그날 이후 그는 빈예서의 은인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빈예서의 삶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으며 그녀는 노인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흐르고 이 노인은 이 년 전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제는 그의 제삿날로 빈예서은 어머니와 함께 그의 묘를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묘 앞에 꽃다발과 와인을 올리며 그녀는 그동안의 감사함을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묘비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그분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라고 말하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오랜 시간 찾아뵙지 못한 죄책감에 무릎을 꿇고 늦어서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라고 흐느끼며 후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빈예서의 진심 어린 감사와 인간적인 면모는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녀가 겪은 사건의 중요성을 새롭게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성숙한 모습에 감동하며 그녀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감동을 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인연의 소중함과 감사의 마음을 되새기게 만듭니다. 빈예서은 힘겨운 순간마다 주변의 도움과 사랑으로 이를 극복해왔으며 그녀는 앞으로도 감사의 마음을 간직하며 그 뜻을 이어가는 삶을 다짐했을 것입니다.